집중 좀만 더 해봅시다.
나만 잘하면 돼, 나만.
노란색.
노랑.
똥이요?
빼, 똥 빼시고 똥 걸린 사람.
칠십사.
터진데 안전이요.
이래가지고 이걸 걸려버리네. 오, 억울하다. 반대로 넘어오세요.
넘어가세요.
이거 검은 구슬 자리 확인하시고. 검은 구슬 자리.
네. 이 파티 초록색 위치로.
아이고, 검은 구슬.
아이고.
너무 먼데? 진짜?
이건 안 돼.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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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오.
저 거리에서 어떻게 넣는 거죠, 대체?
피하지 말라고. 이쪽.
여기 앉아.
차라리 이렇게 나오면 맘 편한데.
다음
변신.
빨- 빨간색 꼭점.
빨강 꼭, 꼭지로 꼭지로.
꼭지, 꼭지. 쳤어요.
이,
오른쪽으로.
여기 열로 열로 오른쪽으로 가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케이. 카운트 던졌어요.
바로 바로 스페이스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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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요.
바로, 바로 싸, 바로 싸, 바로 싸, 바로 싸, 바로 싸.
예, 이거 피하세요.
아이고.
어우, 깜짝아.
똥 빼시고. 이게 안 되네.
아, 버텨야 되겠다 이거.
네, 그냥 시장을 쓸 수밖에 없겠다. 자기 거, 노란색.
이나는 쓰셨구나. 이거 뭐야?
확인. 어, 오, 먹을 뻔했다.
어떻게 안 먹었지?
어떻게 안 먹었노?
저 하나 더 먹었으면 죽었어가지고.
그러니까 죽는 줄.
또 떨어지시고.
떨어지시고.
떨어지세요.
백삼십에 하니까 이거는 뭐, 먹어야 된다. 어쩔 수 없어. 먹고. 아, 이 엇박.
제가 오 스택이에요. 좀 아예 많이 아플 거예요.
뭐야, 많이 써요.
네.
오, 아파, 아파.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또 무력도 또. 또 페이크.
아.
노란 거, 노란 거, 노란 거 사라졌네.
노란 거, 노란 거 없어졌어요.
파랑, 파랑, 면으로, 면으로, 면으로.
파란색 면. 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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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면.
어느 조.
모이세요.
어, 뭐야.
어, 나 왜 걸렸지? 먹었는데?
제발.
어.
어휴.
오, 그래도 그래도
예, 야.
깨부숴주다가 내가 뒤질 뻔.
역시 아주 튼튼해.
조.
이걸로 생각하세요.
자기 석상 위치 확인하시고.
네, 속성 위치 백이십오 이제 나옵니다.
빠진다, 안 돼, 빠진다, 안 돼.
끝인지 한잔 하고
나온다, 나온다.
나올 거예요.
어, 똥볼이네.
똥 빼시고.
안 나와. 똥 빼고. 어차피 없어질 거니까.
나와야 되는데.
좀 더 빼야 되나?
백이십 대 나올 거.
빼야죠.
나이스.
아,
나왔다.
봅시다.
하나, 둘, 셋.
무빙하세요, 무빙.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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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무빙, 무빙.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생각하세요. 한 번 더 생각하세요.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이거 피하기만.
반격, 반격 때리지 마요, 때리지 마요.
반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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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격. 어, 이거 뭐야. 타스 쓰신 거 아니었어요?
아니요, 이거 스피어 샷 끊었어요. 그건 끊을 수 있어요.
괜찮아. 오케이.
똥 빼시고.
똥 빼시고.
어.
와, 억까 닮았.
아, 진짜, 이, 진짜 이쁘게 깔았다.
육 스택. 이, 최대한 이쪽에서 빼요, 그냥.
아니, 시정 준비, 시정 준비 혹시 모르니까.
어, 이게 시작 스택.
아, 시정 쓴다.
와, 씨, 억까.
야, 이건 시정 아니어서 못 피했다, 진짜.
음. 저 어느 정도 있긴 하나?
이거 최대한 똥 쪽에서 안, 다른, 다른 데서 때리세요.
어, 다른 데서. 혹시나 넘어가다 밟으면 지금 칠 스택이에요.
칠 스택이에요, 이거 지금.
이거, 아, 이거 이난나 한번 써야겠는데?
무조건 써야 돼.
네, 참여 쓸 거예요, 참여.
예.
아, 뭐야. 강순이 형, 지랄 마라.
뭐야, 이거.
아, 빨리 넘겨야 되는데? 백 줄까지 빨리.
빨리, 빨리.
이거 그냥 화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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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서 화수, 모여서 화수.
네모, 네모 가지 마요, 네모 가지 마.
오케이.
피하고, 피하고.
뛰어, 뛰어, 뛰어.
레이저, 레이저, 제발.
어.
오케이. 이거 이런,
일단 이나나 쓸게요, 그냥 빨리.
네.
구 스택이라.
확인, 확인, 확인.
어, 구 스택이라 잘못하면 전멸이 그냥.
오케이, 넘겼다.
다이얼 다이얼.
아. 저는 이제 화수가 없어요.
아이.
<laughs>
저도 화수가 없어요 이제.
저 화사 하나.
저도 하나.
와 진짜.
아, 좀 아니지. 이건 아니지.
와, 오,
와, 패턴 어렵긴 하다.
아, 그냥 시장 한번 쓸걸. 벌써 세 개 쌓였네.
살코님 쪽에 힐 있어요?
우와.
아, 그거 치지마, 치지마, 치지마.
반격, 반격, 반격.
반격, 반격.
살코님 포션 없으신 거죠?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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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으세요?
근데 하나 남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끼세요, 아끼세요.
했어요.
끝났고 무력화는 했어요.
저기 리, 리퍼님한테만 힐 주세요.
드신 거예요?
아직 저 포션 많아가지고.
저도 창설도 포션 다 다섯 개 남았어요 지금.
네 개 남았습니다.
확인, 확인.
꽁치죠? 어, 아니었구나.
아유,
뭐야?
와,
음.
색깔을 못 봐.
색깔을 구분이 안 됐지?
색깔을 뭔가. 파란색은 앞으로 안 밀어가지고.
터진대? 터진대 앉아.
터진다 터진다.
이거 오른쪽에 힐 따로 드릴게요. 혼자 드지 마시고요.
이거 피하기만 해요, 피하기만.
피하기만.
안전하게.
파란색이면 전후조. 한 번 더, 한 번 더 바뀌다.
잠깐만. 그런가?
이거 바뀔 거예요, 아마.
아, 바
될
육십에, 육십에 밖에, 육십에 밖에. 이거 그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빼시고. 최대한 없는 쪽에서 딜.
이거 없는 쪽에서 하세요, 똥 없는 쪽.
날라가죠.
이거 그냥 자기 밑에 합판으로.
그냥 맞을게요, 이건 저는.
어. 어.
맞을게요, 저는. 네.
오케이,
어.
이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나이스.
레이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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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이저.
감사합니다.
오케이.
지- 좀만 더 집중해봐요. 깰 것 같으니까.
네. 육십 줄에 바뀌어요.
화이팅, 화이팅.
예.
네, 확인.
똥 빼시고.
빼시고.
나이스.
아,
어 나이스.
아, 바뀌었다.
끝.
맞았다.
바뀌었다.
나이스.
아, 육십 줄 아니네.
노랑, 노랑, 노랑.
노란색, 노란색.
피하기만, 피하기만, 피하기만.
노랑, 노랑, 노랑.
한바퀴
피하기만.
그 이, 우리 이난나 빼야 되나?
검은 구슬 패턴이에요. 다들 석상
이난나?
네.
네, 검은 구슬.
없어요, 지금 에스더가 그냥. 껌?
아니, 아니, 그, 그 좀 많이 찬다면 얘기해줘요.
수연 드렸어요. 필요하면 넘어가세요. 그냥 이렇게 넘어가셔도 돼요.
오십오 전멸, 오십오 전멸.
오십오 확인.
똥, 똥 빼시고, 똥 걸린 사람.
빼고.
똥 빼시고, 똥 빼시고.
우리 이 파티 초록색, 일 파티 파란색.
네.
어, 죄송해요. 제가 덜 뺀 거죠. 이거 똥. 빼다 만 거죠.
일단 피하기만, 피하기만.
아, 아니, 아니, 이거 피하기, 피하기만.
괜찮아요.
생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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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존이죠.
신경 안
제가 막을게요.
아까 맞은 거 맞아주세요, 그럼.
너무 착실하게 공방패 세우시는데? <laughs>
이거 생각하세요. 검은 구슬 곧 나와요.
예.
네.
오십오, 오십오. 나왔다, 나왔다. 우리 왜 한 명이 없지? 아, 오른이.
있어요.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풀었어요.
박았습니다. 가슴이 빠지고.
아이고, 검은 구슬 또 날라오네.
제 안에 있다.
아이고.
됐어요?
오케이, 나이스. 잘했어,
네네.
다들 피 관리하시고.
잘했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여기 힐.
우리 이난나 쓸 필요 없어요.
네.
그러면은,
어, 오 스택이긴 해요, 근데.
아, 그럼 이난나 쓰죠. 일단 이거 끝나고 이난나.
예.
아니면, 아예 그냥 제가 한번 관리를 해볼게요.
그래요? 어, 어떻게 하지? 일단 관리를 할게요.
그 다이얼 때, 다이얼까지만 좀만 참아봐요.
어, 다이얼까지만, 예.
살, 생존 위주로.
최대한 생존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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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이쪽 안전, 이쪽 안전.
안 되면 시정.
이십 대 무, 무력화 나옵니다.
예. 이거 피하기만,
피하면서,
근데 우리,
피하기만.
피하, 피하기만 하세요. 생존 위주.
진짜 아파요, 이거 진짜.
돼요.
우리, 우리, 우리 점막이
진짜 아파요, 이거 진짜.
어, 이거 최대한 피하기만.
다 피한 것 같은데?
네네네. 다이얼만 남았어. 그러니까.
아이언만 나와.
아, 그러면,
빨강, 빨강, 꼭지, 꼭지.
빨간 꼭지점.
꼭지, 꼭지, 꼭지. 빨간 꼭지.
나이스.
한 번 더, 꼭지.
이거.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하면 되는 건가?
공방,
방벽
반격, 반격.
공방, 공방, 공방.
치지 마.
아, 때렸어요, 때렸어요, 때렸어요.
예, 됐어요, 됐어요.
아, 바드는, 바드는
제가 때렸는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아! 이게 더 마음 상해.
아, 집중하세요.
<laughs>
집중, 집중.
오케이.
바드카나 붙여서 약속할.
이쪽에.
여기, 여기, 여기서 왼쪽으로 갈게요.
왼쪽으로 쭉 가요, 왼쪽으로 쭉.
여기서 왼쪽으로, 왼쪽으로. 끝나고 레이저, 레이저 피하세요. 레이저.
네.
레이저 고점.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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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노란 거 드시고.
낙인
저
흩어지시고, 흩어지고.
와요. 노란 거.
터져요.
예.
자기 거 드세요.
장판 조심, 장판 조심.
이제 구슬 드시고.
낙인, 낙인 드시고.
네.
앞으로.
붙어요, 붙어요.
정면, 정면.
빨리, 빨리, 빨리 딜해가지고.
별로 없어요. 그냥 버티셔야 돼요. 예.
피해세요, 피해세요.
이쪽으로 빠져서 먹을게요.
각성이 박았어요.
노란색 이제 드시고.
노란 드시고.
드시고. 최대한, 못,
피하세요, 피하세요.
그냥 피하시는 걸로.
못 피하면 시정, 못 피하면 시정. 시정. 못 피한다, 못 피한다. 아르카님도 이거 똑같이 딱 예측하셨네. 못 피할 거.
이제 다이얼, 다이얼 나와요.
다이얼.
다이얼
다이얼 시작.
네, 쳤어요.
나옵니다.
이난나 쓸게요. 이난나 쓸게요.
네.
네.
야, 치, 치지 마요.
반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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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격.
아, 그냥 때려, 때려.
어, 뭐, 나이스, 나이스.
이난나, 이난나.
때려, 때려.
일단,
일어나, 일어나. 때려.
똥,
화수 있으면 다 더, 아니다. 화수 그냥 아껴야겠다. 똥 빼시고, 똥, 똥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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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어, 아낄게요.
빼세요.
이난나 있어도 최대한 피하는 게 좋대요, 이거.
네네네네.
네, 피해,
맞아요.
네.
피하면서 해야 돼, 그래도. 게이지 빨리 달아가지고.
다들 안 맞나 본데? 안 부서지네.
나이스.
갑자기 그 아드레날린이 이제 분비돼가지고 팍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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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아!
하시고.
집중.
오케이.
얼마 안 남았어요.
어, 뭐야, 방금 왜.
브레이크, 브레이크.
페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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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이크.
아, 미쳐가지고.
무력 끝.
끝.
나이스.
극딜, 극딜,
이제 빡딜.
딜만 넣으면 돼요.
빡딜.
천천히.
집중.
팔면
아니요, 집중하세요.
생존 위주. 시간 많아요.
네.
시간 많아.
아직 이 분 남았어요.
이 분.
뒤쪽이요.
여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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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왼쪽 한번 갔다 오른쪽으로 가면 돼.
왼쪽 갔다가 오른쪽. 왼쪽 갔다 오른쪽. 다, 다시 오른쪽으로.
나 그냥 가만히. 늦었어. 늦었어.
예, 풀어드렸어요.
오, 나이스.
풀었어요.
레이저, 레이저 피해, 레이저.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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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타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한 번 더.
피하시고.
조심해요.
하시고. 오씨.
와, 뭐 나왔네.
한 번 더 하네.
이거 각성기 박을게요. 일 파티 그냥 극딜 하세요.
확인.
넬라랑 다 넣었어요. 딜, 딜, 딜.
예.
확인, 확인.
세 번째, 세 번째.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뒤져, 그냥. 끝.
뭐야?
고생하셨습니다.
나이스!
계속해? 뭐야?
두 번째 등장.
아,
진짜 등장.
와.
야, 나 이거 처음으로 깨봤어요.
너무 고생하셨어요.
아,
아, 근데 씨.
와.
고생하셨습니다.
나 너무 잘했습니다.
너무 고생하셨어요.
입니다.
쉽다? 나, 나 쉽다라는 얘기 안 나올 것 같아. <laughs> 우리 다들 모여서 놀자요 한번 합시다.
와.
아.
아.
아,
진짜 힘들다 근데.
아, 더보기 잊지 마시고.
아,
아.
보기 좀 하세요.
비섬딱 뭐야, 이거.
와
와,
야, 아.
이게 이게 왜.
뭐야, 이거 가격.